케이크의 할 말하는 영어. 오늘의 표현, Are you nuts? Hello everyone. This is Sally from Cake. 안녕하세요. 케이크의 셀리입니다. 여러분, nut 이 단어는 호두나 땅콩 같은 견과를 의미하잖아요. 그럼 Are you nuts? 이 표현은 무슨 의미일까요? 너 견과류니? 이거 아니죠. 이 표현은 너 미쳤어? 정신 나갔어? 라는 뜻이랍니다. 예전에는 머리를 속어로 nuts라고 불렀는데요. 그 점에서 유래돼서 be nuts가 be crazy의 뜻이 되었어요. 참고로 이 표현을 격식을 차려야 하는 상황에서 사용하면 굉장히 무례할 수 있는 표현이기 때문에 꼭 친한 친구들 사이에서만 사용해주세요. 그럼 실생활에서 이 표현이 어떻게 쓰이는지 함께 볼까요?
Hmm. The answer is thirteen C.
The answer is D.
Oh, I'm not gonna take this test tomorrow.
Are you nuts?
I'm gonna fail anyway.
실생활에서 오늘의 표현 Are you nuts? 어떻게 쓰이는지 잘 보셨나요? 오늘 배운 표현 무료로 발음 평가까지 받고 싶다면 케이크 앱을 다운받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Bye!